타협하지 않는 거죠. 네. 자기 자신하고 타협하는 순간 썬팅은 쉬워집니다. 타협을 얼마만큼 안 하냐에 따라서 썬팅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팀보가입니다. 바쁜 일정으로 촬영만 해도 벅차기 때문에 본편 편집이 계속 미뤄지고 있는 가운데 어제와 오늘에 이어서 팀보가 마케팅팀이 이사를 했습니다. 어디 다른 곳으로 간 건 아니고요. 팀보가는 A동과 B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B동에 있던 마케팅팀이 A동으로 이전하게 되면서 안 그래도 바쁜데 사무실 이전까지, 이건 뭐 혼이 쏙 빠졌지 뭡니까. 자동차 썬팅의 달인이라면 건물 썬팅도 아무 문제가 없죠. 자동차의 그 난해한 곡면으로 이루어진 유리에도 먼지 하나 없이 완벽하게 시공하는데 평평한 건물 썬팅이야 우리 팀보가 장인들에겐 아무 문제도 안 되죠. 이곳은 팀보가의 소위 메모라빌리아라고 불리는 컨텐츠 제작 사무실인데요. 직사광선을 피하기 위해 썬팅 시공을 한참 진행 중입니다. 필름을 시공 중인 부분과 생유리인 부분이 확연하게 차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사진이나 영상 작업을 할 때 직사광선이 모니터에 비추면 이게 여간 곤란한 게 아니거든요. 아마 아실 거예요, 아시는 분들은. 자, 마지막 유리를 시공하고 있는 모습이네요. <laughs> 짜잔! 시공이 완료된 사무실 전체의 모습입니다. 어때요? 너무 아늑하죠? 직사광선 차단과 열 차단은 확실히 하면서도 바깥쪽은 잘 보이고요. 다음엔 뭐? <laughs> 바깥에서는 안쪽이 이렇게 하나도 안 보인답니다. 자동차에서도 신기했는데 사무실에다 하니까 더 신기하네요. 편리하고 아늑하고 건강한 실내 환경은 두말하면 잔소리죠. 이렇게 뻘쭘했던 실내가 이렇게 아늑하게 한 번 더 보실까요? 이렇게 뻘쭘했던 실내가 이렇게 아늑하게. 팀보가 썬팅 기술팀의 실력은 역시 장소와 용도를 가리지 않는 최고의 실력을 자랑합니다. 자, 이제 사계절 아늑한 실내에서 더욱 업무에 정진할 수 있겠군요. 사무실 이전 썬팅 인테리어 작업도 완료된 마당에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영상으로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도 팀보가의 프리미엄 썬팅 기술로 해로운 태양으로부터 보다 건강한 실내 환경 만들어 보세요. 고맙습니다.
둘 다 어렵습니다. 둘 다 어려운데 정도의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자동차 필름은 아무래도 좀 다루기 쉬워서 작으니까 좀 편한 면이 있는 것 같고, 건물 썬팅은 아무래도 스케일이 크다 보니 만지는 데 대한 부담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두 개 놓고 봤을 때는 둘 다 어려워요. 네.
아, 그거는 해보신 분은 알 거예요. 예. 오히려 자동차 필름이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따지면 건물 썬팅은 작은 것만 해보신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. 이제 큰 걸 만져봤을 때는 이게 재단부터 시작해서 많은 것, 그리고 다루는 스케일, 스킬들, 그런 걸 봤을 때는 건물 썬팅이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조금 더 자동차 썬팅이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은 먼지나 티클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어려운 거고, 건물 썬팅은 거기에 반해서 아무래도 조금 자유로울 수 있으니까 조금 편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건물 썬팅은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죠. 일단 첫 번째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, 그래도 자동차 썬팅보다는 조금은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타협하지 않는 거죠. 네. 자기 자신하고 타협하는 순간 썬팅은 쉬워집니다. 타협을 얼마만큼 안 하냐에 따라서 썬팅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시한성이죠. 시한성과 그리고 티클들, 그리고 있다면 퀄리티겠죠. 네. 이 점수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저희들이 작업에 대한 퀄리티나 열정, 노력 그런 것들로 봤을 때는 감히 그거를 점수로 매길 수 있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최대한 그 점수를 매긴다는 것보다 그 과정이 1000점, 100점, 만점 그 이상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저희 팀보가의 기술진들은, 팀원들은 썬팅뿐만 아니라 모든 부분에서 최고의 결과물을, 그리고 고객분들이 만족하시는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